뭐 왜? 어때서 그래? 뭐가 어때서 그래? 잘못하고 있는 거였어?
엄마 지금 롤 아이디를 만들기 위해서 회원가입을 하고 있고요. 보안 숫자를 입력하고 핸드폰에 문자가 오는 것을 확인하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공삼오칠구.
저는 녹화용 삼각대를 사왔는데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입계등은 입력 상황. 나 지금 나 드디어 여기 입문하는 거야?
이제, 이제 드디어 이제
어, 애들은 욕하는 거 아니야, 애들이?
아, 애들이 욕하는 걸 걱정하고 있는 오십 대 주부.
어, 애들이 나 욕하면 어떡하지? 애들이 욕하면 어떡하지?
이 들어가면 닉네임을 지어야 되는데 닉네임 짓는 게 엄청 중요하거든요. 닉네임 혹시 뭘로 지으실까요?
미스 포춘.
미스포춘 한번 해보세요. 미스포춘.
포춘이 되고 싶어. 어때?
<laughs> 아, 됩니다.
안 돼?
뭐 뭐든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되고요.
포춘처럼 갈게요. 포춘처럼. 포춘처럼. 처럼? 포춘처럼 어때요?
어, 멋있어요. 이 엄마 처음 하는 사람들한테 알려준 튜토리얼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저 친구는 이름이 사이온이라는 챔피언입니다.
아, 그래? 그럼 나는 지금 구해야 되잖아. 나 얘다, 미스포춘.
어, 어머, 오, 어떻게 딱 미스포춘으로 시작했지?
미스포춘 여기 있는데 지금, 어?
자, 오가 아니고요.
어떻게, 그렇게 가볼까?
네. 자, 저기 앞에 앞에. 저기 앞에 뭔가 지시사항이 나오죠? 네. 이렇게 하면 때릴 수가 있어요.
어? 아, 얘가 그냥 지가 싸우는데? 어, 도망가! 어, 이게 빨리 어떻게 도망가? 빨리 좀 도망가게 안 되네?
자, 써보세요, 써보세요.
아, 어, 아, 그, 이거, 이, 이 하고 이 찍고,
어, 이 하고 바닥 찍고 왼쪽으로. 이, 바닥.
이,
아, 자, 그 범위를 지정하는 곳에 오늘은 R 한번 맞춰볼 수 있을까요?
알, 알, 알,
어, 잡았어요. 일단 잡았어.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플레이어는 챔피언을 조종하는 강력하면서도
어, 이제 다른 챔피언도 한번 사용해 볼 수 있거든요.
예?
신비한 존재인 소환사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네, 가시면, 가서, 가면은 바꿔질 수, 바꿔집니다.
어디서, 어디서?
그, 움직이로 움직이면은 바꿔질 수 있어요. 다른 챔피언으로.
다른 남자애를 또 바뀌라고?
네. 네, 다른 남자애로 바, 바꿀 수가 있어요. 오른쪽 키입니다. 움직이는 건, 움직이는 건 무조건 오른쪽 키고, 오른쪽 키, 오른쪽 마우스.
어? 아니, 이거 쏘는 거.
오른쪽 마우스. 쏘는 거는 쏠 사람이 있어야 쏠 수가 있어요.
아, 그래?
이거는 마이라는 친구인데, 네. 이제 이 친구 똑같이 오른쪽 마우스 하면 때리고, 네.
때려? 오른쪽 움직이는 거라고 어제 알려줬잖아.
네, 움직이면, 움직이고 쏠 수도 있습니다. 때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Q하고 왼쪽 마우스 누르면 스킬이 써지고요.
써지는 겁니다. 어유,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미니언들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
네, 폭, 포탑은 이게 말했듯이 포탑은 강력하기 때문에 거기로는 지금 갈 수가 없어요. 튜토리얼이기 때문에 죽으면 다시 태어나거든요.
죽었어. 잠깐만, 나 이해 못했는데, 오른쪽으로 가는 것도 하고, 싸는 것도 하고, 왼쪽으로 누르면 범위만 정하는 거야?
그냥 네, 맞습니다. 그 오른쪽 마우스는 이동하는 거랑 이제 기본 공격하는 거. 어. W는 그 W는 회복하는 기술이고요. 아, R 한번 써보세요. R.
알, 알.
네, R. R은 이 속도가 빨라지는 건데 이제 저 친구랑 싸우면서 이제 도움이 되는 겁니다. 오른쪽 키를 누르세요. 싸울 때. 네, 오른쪽 키로 싸우고 Q하고 저 친구 맞춰봐요. Q, Q. 스킬 써봐.
또 얘 찍어.
Q. 어, 저 친구 맞춰야지. Q하고 저 친구 천천히 천천히.
얘, 얘가 나잖아, 얘가 나잖아, 얘가. 노란 게 나잖아. 얘, 얘.
어, 어, 어. 그러니까 스킬을 써보세요. 스킬을. 거긴 들어가면 죽고요.
적 포탑 주변에서는 항상 긴장하십시오.
<laughs> 자, 이거는 자, 제가 한번
뒤로 물러나는 거 어떻게 해? 아, 이게 왼쪽으로, 아, 오른쪽에 가면 뒤로 물러나는 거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설명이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가지고. 자, 다시.
멈추고
잠깐만, Q. 아, Q
음.
아, 얘도?
어.
얘, 그럼 얘는 꼭 안 죽어도 되는 거야?
걔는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친구예요.
W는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응.
E는 뒤처럼 내리는 거잖아.
어. 그리고 상대방 이동 속도를 멈, 늦추는 거.
E는?
어.
그거 내가 적어놓고 해야 되겠다.
맞춰야지, 맞춰야지. Q를 하고 맞춰봐요. 거기는 가면 안 돼. 거기 가면 나와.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미니언들이
뒤로 물러나.
이거 빨리 찍고 빨리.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E.
W지, W.
좋습니다.
W인가?
응. E는 저 친구 맞추는 거. E 하고 저 친구 맞춰봐요.
떨어져봐.
궁, R, R 맞춰봐요. R. R. 아, 그, R을 그러면 저기, 저기, 애들, 애들한테 맞춰봐, 지금.
안 했잖아, 지금.
봐봐.
안 눌렀잖아.
왼, 왼쪽 마우스. 이렇게 해서 R 누르고 왼쪽 마우스. 어. 응.
내가 죽였네.
응. 또 나올 거야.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계시거든요.
이 누르고 어디로 하라고 했지?
왼쪽 마우스입니다. 자, 이제 어머님들이 이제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한번 알려드려도 이게 순식간에 까먹습니다. <laughs> 스킬은 어디로 하-, 하시라고요? E하고 바닥을 누르신다. 왼쪽 마우스로. 어, 다시 R로 맞춰보세요. R. 그렇지. 어, 이제 궁극기를 조금 쓰실 줄 알게 되었습니다.
포탑으로 향하는 경로를 점령하고 포탑을
들어왔어. 들어왔어.
네,
파괴하십시오.
들어왔어.
잡았습니다. 이제 저 타워를 부셔보세요. 타워는, 예, 예.
들어왔어? 여기 들어가세? 아니지, 여기 이렇게 맞출까? 이?
아니요. 그 스킬은 안 맞아요. 그냥 때리는 거밖에 안 맞기 때문에.
아. 왼쪽으로 가서, 가서?
네, 때리세요.
왼쪽으로?
오른쪽 마우스로. 기본 공격은 오른쪽 마우스. 기본 공격 오른쪽 마우스. 저 타워를 때려요. 타워를. 그렇죠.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승리하려면 적의
이렇게.
어, 뚫었어!
방어를 뚫고 들어가 적의 기지 중심부에 있는 넥서스를 파괴해야 합니다.
저거를 부셔야 게임이 끝나는 겁니다.
뚫었어. 이제 뚫었어. 가야지.
네, 이제 천천히 가보시면 됩니다. 친구들이 도-, 친구들이 왔어요. 친구들이 도와줄 거예요. 자, 때려보세요. 때려보세요. 거기는 아니에요.
적 포탑 주변에서는 항상 긴장하십시오.
거긴, 거기 나오세요. 나오세요. 거긴 위험하다 그랬습니다. 위험하다고. 이 타워 보면 다 위험해요.
나가.
응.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빨리 나와야 돼. 빨리 나와야 돼. 아, 아,
이 성격이 급해서 그렇거든요, 대부분. 앞으로 가서 이제 타워를 부시고 친구들을 잡으면 됩니다.
저 빨간 애 내 친구야?
네, 파란 애들이 친구입니다. 파란 애들이.
얘, 얘네들.
응, 그 파란 애들이. 딱 가서 때려보세요, 때려보세요, 때려보세요. 스킬 써보세요. R, R, R.
앞으로 나아가기 전에 미니언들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거 왜 안 부서져?
손, 손가락은 거의 프로게이머거든요?
아,
근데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자, 기본 공격 뭐예요? 기본 공격.
얘, 얘 누구야? 내 죽여?
아, 친구예요, 친구. 파란색은 다 친구입니다. R이 뭐예요? R이 뭐예요?
알. 누구지?
아니, R 누르고 못 써야 돼요. 스킬 쓰고 못 써야 돼요. 아니, 맞춰야지.
포탑은 공격받지 않는 아군 챔피언을
대상을 맞춰, 대상을.
이, 이, 이.
보유합니다.
알, C, D.
R은 지금 쿨타임이, 그, 이, 시-, 이 보시면 시간초가 있거든요. 시간초가 내가 다시 쓸 수 있는 시간초가 다시 있어요.
아, 그것까지 지금 못 보겠는데?
이건 무조건 보셔야 돼요. 내가 R 눌렀는데 안 됐다. 그러면 시간초가 아직 안 된 거예요. 자, 이제 게임이 끝났어요. 친구들이 다 부셔줬기 때문에 게임은 끝났거든요.
승리!
네, 승리했는데 아직 좋아할 건 아닙니다. 조금.
야, 근데 내가 이거 정확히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오늘.
아, 네, 맞아요. 지금 조금.
혼자. 내가 이거 써준 대로 내가 연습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 실제로 애들하고 싸워야지.
네, 네. 자, 챔피언을 저거 미스포춘 획득하세요. 선택. 네. 확인.
행운은 멍청이를 싫어하는 법이지.
맞아.
자, 저것도 해보, 해봅시다.
아, 피곤해. 오늘은 피곤한데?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네.
네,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자, 끄고 종료하게 누르시면 됩니다.
스타크래프트 생겼네.
<laughs> 아, 다른 스타크래프트를 이제 또 노리시는데, 스타크래프트는 정말 더 어렵기 때문에.
언제 이렇게 잘할 수 있을까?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슬럼프에 빠졌습니다. 아, 머리 아파. 그래 내가 게임하지 말라 그랬지. <laughs> 머리 아파.